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태난이 은혜로다. 천사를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성삼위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오늘 수요예배로 영광을 돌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불었지만 그런 것들을 하나님 멈춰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교회로 보내주셔서 같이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을 받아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 200장 찬송합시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도록 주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더 나아가서 믿음이 성숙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더 나아가서 <clears throat> 우리 한국 우리 교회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한국 교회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아직도 극우에 빠져서 있는 이 목사와 성도들, 한국의 이 태극기 부대들, 참 이 전광훈 목사를 중심으로 한 이런 손현보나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이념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지 못하는 그 불쌍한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clears throat> 한국교회를 이단 사이비, 신흥종교 이단 사이비에서 또 지켜달라고 건져달라고 기도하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대통령이 새로 세워졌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바른 정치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섬기는 귀한 목사님, 선교사님, 어린 영혼들도 꼭 기도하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스라엘, 하마스, 시리아 이런 전쟁들이 어서 멈추게 해달라고, 평화의 소리가 오달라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을 하나님 부르셔서 참으로 주의 강단에 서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수요예배로 영광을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육신은 피곤할지라도 주님이여 곤비할지라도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 종을 붙들어 주셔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저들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힘을 얻어서 남은 생애를 믿음의 삶을 잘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께서 종의 부족한 모습, 연약한 모습, 어리석은 모습들을 아시오니 주의 긍휼히 여겨주시고 악한 마음, 부패한 마음, 타락한 마음 할 때마다 성령님께서 복음의 말씀으로 종의 양심을 찌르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양심을 찌르시고 회개케 하시고 주께서 용서해 주옵소서. 주 앞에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일지라도 잘 믿음으로 살도록 총회와 종을 붙들어 주옵소서. 이 가난과 고난을 이 기어이 믿음으로 이기며 승리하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경기를 섬기는데도 부족함이 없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무거운 짐을 주는 목사가 아니라 저들에게 복음의 평화의 말씀을 전해서 저들이 하늘의 소망을 갖고 주 예수를 향한 믿음과 하늘의 소망으로 가득 찬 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께서 저들이 믿음이 굳건하게 하시고 주 앞에 예배하고 말씀 듣는 걸 사모할 수 있도록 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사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기억해 주셔서 구원받는 수를 더하시고 든든히 세워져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로 참으로 세워져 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많은 시골 교회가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인구의 노령화뿐만 아니라 인구의 감소로 인해서, 그러나 우리 대사교회는 주여 굳건히 세워주셔서 구원받는 수도 더해주시고 든든하게 세워져 나가는 교회, 복음의 선포가 늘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로 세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여, 구원받는 수를 더하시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굳건한 믿음 위에 반석 위에 세워진 믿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위에 세워진 믿음, 사도와 터 선지자의 터 위에 세워진 그 믿음, 주님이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믿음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믿음임을 기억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성령 하나님 늘 인도해 주옵소서. 주여, 이 나라 이 민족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 민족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기를 원합니다. 대통령이 새로 세워졌습니다. 대통령이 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백성을 섬기면서 바르게 정치하게 하소서. 윤석열과 같은 그런 사악한 자들이 무당과 미신과 우상, 석가모니 같은 우상 숭배 이런 사악한 자들이 정치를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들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겸허히 정치할 수 있게 하시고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옵소서. 이재명 대통령도 하나님을 두려워 경외하면서 국민을 사랑하는 그런 대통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나라의 경제, 정치, 외교 모든 것이 어렵고 힘들지만 이제 다시 한번 굳건히 세워주셔서 이 나라가 주께 영광을 돌리고 선교하는 그런 나라, 참으로 백성들, 국민들에게 구제하는 나라, 참으로 복된 나라가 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직도 참으로 극우 목사들, 극우 성도들이 있습니다. 전과 같은 사이비를 쫓아가고 참으로 내란을 동조하고 참으로 부정선거, 말도 안 되는 부정선거를 옹호하고 이런 망령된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전라도가 참으로 전라도 때문에 선거가 졌다, 참으로 빨갱이들이라고 하면서 전라도는 참으로 없어져야 한다는 이 사악한 언어들을 뱉는 이 사악한 자들이 주 앞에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두려운 줄 알게 하시고 바르게 복음으로 돌아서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이들이 이제 교회의 본연으로, 목사의 본연으로 복음을 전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구제하고 또 어려운 나라를 선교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자기들이 성만 쌓는 참으로 가인과 같이 성을 쌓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위한 그런 주님의 복음을 위한 그런 귀한 일들을 행하도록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한국교회가 깨어있게 하소서. 말씀에 다시 말씀으로 돌아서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주여, 우리 교회가 섬기는 귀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은총 속에 그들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여, 참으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이스라엘과 시리아 또 이쪽 전쟁 하마스 이런 모든 전쟁들 어서 멈추게 하셔서 중동의 평화도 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여, 온 땅에 전쟁의 소리가 아니라 평화의 소리가 들려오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9편 12절 한번 따라서 합시다. 자기 허물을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자기 허물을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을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나를 스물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제가 일하는데 이 천주교에 다니는 지금은 이제 좀 쉬고 있다고 하나님 앞고 자기가 타협을 해서 좀 쉬고 있다고 하면서 노동일을 지금 하고 있다는 젊은 청년이 있어요. 그 친구가 일을 하면서 이 사람들이 예의도 없고 그 하루에 노동을 하면서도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루에 그 삶 속에서도 막 서로 머리가 되려고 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에게 그렇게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왜 사람들은 시기하고 질투할까요? 내가 이제 목사인 줄 알기 때문에 왜 사람들은 시기하고 질투할까요? 저는 그것을 모르겠어요. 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해답을 알려줬어요. 인간이 죄를 지어서부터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해서 그렇다. 인간이 죄를 짓고 부패함으로 마음이 타락해서 자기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탐욕으로 가득 차서 인간은 시기하고 질투한단다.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되고자 하고 자기가 최고가 되고자 하는 그런 욕심에 차 있어서 늘 분쟁이 일어난단다라고 이렇게 해답을 해줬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을 해요. 세상 사람들은 왜 사람들은 이렇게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이 많고 또 싸움을 하고 전쟁도 하고 이웃을 미워하고 이러냐. 그 해답을 세상 사람들은 찾지 못하는 거예요. 왜? 인간은 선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은 선하고 인간은 의로운 존재로 생각하는 거예요. 왜? 자기 존재를 자기가 자기를 선하다고 부정, 한마디로 자기를 부정하는 것보다 자기를 인정해요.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선하다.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남은 죄인이고 남은 악하고 남은 불법을 행하는 자지만 나는 아니다 라고 하는 이런 그 교만함, 이런 교만함도 가득한 것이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자기가 죄인이고 자기가 허물을 가진 존재이고 자기가 악한 존재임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자기 존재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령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겠죠. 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믿고 나면 인생이 변화됩니다. 자기 존재를 알게 돼요. 그래서 말이나 모든 일에 있어서 절제가 있어요. 욕심을 부리지 않고 탐욕을 부리지 않습니다. 악하지 않고요. 악을 행하려고 하지 않고 선한 주님처럼 선한 길을, 선한 주님을 흠모하고 선하신 주님을 따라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옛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그런 슬픈 사람이에요. 변화되지 않은 모습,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해서 예수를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세상 것에서 허우적거리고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고 타락하기를 하고 세상의 땅의 것에 대한 욕심을 부리고 세상에서 행하는 것들을, 못된 것들을, 죄악된 것을 다 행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한번 자기의 모습을 돌아보요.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가? 뒤돌아보아야 돼요. 아직도 세상 것에 연연하고 세상 것에 빠져서 사는 그런 영혼들, 세상의 불의를 쫓아가는 탐욕에 젖는 그런 모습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살펴 되돌아보야지요. 분명한 것은 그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성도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성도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예수 믿게 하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신비를 깨달은 성도라면 자기의 죄악을, 자기의 잘못된 마음들, 자기의 어떤 악한 모습들, 탐욕을 회개하고 이제는 이렇게 안 살아야지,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지 하고 거룩한 고민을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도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이에 대해서 바른 성경은 번역하기를 자기의 잘못을 깨달은 자가 누구입니까? 숨겨진 잘못들에서 나를 깨끗하게 하소서라고 말씀을 번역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죄로 부패하고 타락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배교하고 하나님 앞에서 반역을 하고 하나님과 같이 마귀가 속삭이는 소리에 너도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아는 존재야. 네가 왕이 되는 거야. 하나님을 제치고 하나님의 자리에 네가 앉아있는 거야. 네가 하나님과 같이 왕이 될 수 있는 거야.
재판장이 될 수 있는 거야. 선악을 판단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거야 라고 하는 이 사탄의 달콤한 속삭임에 아담과 하와는 그만 넘어가고 미혹돼 버렸습니다. 그리고 하와가 먼저 선악과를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익어있는 선악과가 보이는 거예요. 전에는 선악과 보면 아담이 말한 대로 하와에게, 아담이 하와에게 저거 하나님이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절대로 선악과를 따먹어서는 안 되라고 아담이 분명히 하와에게 가르쳤을 거예요. 아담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아담과 첫 언약을 그렇게 맺었어요. 그래서 아담 또한 하나님이 그만 선악과를 보면 어때요? 하나님이 명령했어. 저거 따먹으면 정녕 죽어. 그런데 마귀의 말을 들으니까 어때요? 하나님의 말을 어때요? 잃어버린 거예요. 망각해버린 거예요. 마귀의 말이 자기 영혼을 지배하게 됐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할 때 항상 마귀는 우리의 믿음을 빼앗으려고 여러 가지의 사람들을 보내서 우리를 미혹합니다. 그때 우리는 성령을 힘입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복음으로 굳건히 서야 됩니다. 마귀는 그런데 마귀에 의해서 아담과 하와는 졌어요. 넘어가 버렸어요. 하와가 먼저 마귀의 말을 듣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지혜롭게 하고 탐스러운 그 선악과를 따먹어버렸어요. 얼마나 눈에 빛나게 보였을까요? 야, 저것만 따르면 내가 하나님과 같이 돼. 내가 왕이 돼. 재판장, 선악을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재판장이 돼. 왕이 된다 그러니까 이 선악과가 다른 데와 다른 때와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빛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그냥 하와가 얼른 따먹고 나서 남편에게도 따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말을 듣고 미혹되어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인간은 이제 죄로 부패되고 이 원죄를 짓는 순간 인간의 마음은 죄로 부패되고 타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선한 것이 없어요. 한번 따라서 인간에게는 선한 것이 없다.
인간에게는 선한 것이
그래서 시편 14편을 한번 보면요, 14편에 1절에서 2절, 3절 이렇게 보면요, 뭐라고 써있냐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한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이 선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게 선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선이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죄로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에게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자기 존재도 바르게 알거나 자기의 죄악도 바르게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영적 사망에 처한 존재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자기 마음속에서 나오는 자기 자신의 잘못을 자기 스스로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주여.
특히 자기에게 아담으로부터 전가된 원죄에 대한 죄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죄를 깨닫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에 대한 죄를 회개하고 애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늘 인간은 자기 존재를 깨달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가 의인인 거예요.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의인이다. 다른 사람 죄를 나는 정직한 사람이다. 다른 사람은 뭘 잘못해도 나는 법이 없어도 사는 사람이다. 그렇게 착각하고 교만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자기의 죄악을 보거나 아니면 깨닫고 회개하며 애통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으로 영혼을 비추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의 말씀이 비춰져야 돼요. 복음의 말씀이 비춰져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그 모습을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인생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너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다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을 믿음으로 보아야 변화가 오는 것입니다. 그때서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 영혼을 찌르시는 거예요. 너는 죄인이다. 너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셔서 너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다. 죄가 없어진 그분이 너의 죄 때문에 너를 죄에서 구원하고 너에게 영생을 주시고 천국을 주기 위해서 부활의 영광을 주기 위해서 저주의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다. 이 놀라운 복음을 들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이 복음으로 울릴 때 우리가 회개하게 되고요. 내가 죄인임을 알게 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이.
자기의 죄악을 깨달을 수 있는, 자기를 바라볼 수 있는 건 오직 성령 하나님이 예수 믿게 할 때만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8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아멘.
아멘.
한마디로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해서 우리의 영혼의 눈을 뜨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의 말씀은 비추어서 우리 영혼의 눈을 뜨게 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면서 나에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나의 구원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나의 구원의 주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비출 때만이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회개가 나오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의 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이 아담의 원죄를 전가받아서 사망의 선고된 죄인이었음을 믿습니까? 또한 여러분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이신 메시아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게 하셔서 여러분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줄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그 예수를 성령 하나님이 믿게 하는 줄 믿습니까? 그럼 여러분은 성도입니다.
아멘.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 성도로서 이제 우리의 모습을 이제 늘 바라볼 수가 있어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내 속에서 나오는 죄를 향해서 꾸짖을 수가 있습니다. 아, 내 속에 나오는 시기와 질투와 교만, 악함, 그러한 악함이 탐욕이 나올 때 꾸짖을 수가 있는 능력이 생겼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 하나님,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이 내 속에 나오는 죄악을 꾸짖습니다. 회개합니다. 약한 마음이 드러나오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예수의 이름으로 내 영혼을 씻어주시옵소서. 내 부패한 마음을 씻어주시옵소서 라고 꾸짖고 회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도만이. 여러분이 그런 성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종과 우리 성도들을 영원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버지께서 선택하시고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복음을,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을 믿게 하셔서 주 예수를 믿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셔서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우리가 죄인임을 알게 되시고 우리의 구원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게 되고 믿게 되었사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믿는 자로서 우리 마음속에 나오는 시기와 질투와 탐욕과 악함, 더러운 것들을 이제 늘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이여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참으로 이 더러운 생각, 악함, 탐욕을 다 꾸짖고 이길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절제하는 마음도 일어나게 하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늘 의지하오니 물리쳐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고백할 때 성령 하나님 도와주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내 속에서 나오는 악한 마음을 물리쳐 주십시오. 씻어 주십시오라고 고백할 때마다 주께서 정결케 하시고 마음의 악을 떠나게 하시고 시기와 질투와 탐욕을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평강을 누리면서 믿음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와 교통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마쳤습니다. 그래도 감사하게 비가 안 와가지고 오다가, 예, 그래서 감사합니다. 예.